만 가지 복을 다 받았는데 이승만 박정희 이후에 정치가가 없어요. 정치가가. 이게요 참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위대한 정치가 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 미국을 건국한 조지 워싱턴, 이대 대통령 아담스, 삼 대 수정헌법 만든 토마스 제퍼슨, 십육 대 아브라함 링컨, 근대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급의 정치가 한 분을 내가 모시고 왔는데 여러분 영접하시겠습니까? 장경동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일단 장경동 목사님 영상을 한번 틀어주시고. 자,
나라가 저렇게 되는데 목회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 나라를 지켜야 된다.
장경동 목사님은 부흥회 잘하고 방송 설교 잘하고 국민들의 인기가 구십칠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왜 이 험한 여기에 정치가들이 원체 머저리 같으니까 만약에 정치가 무너지면 교회도 무너지고 다 무너지니까 이제 장경동 목사님이 드디어 발벗고 나섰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전 세계 이백삼십사 개 나라 중에 제일 좋은 나라가 어디요? 대한민국. 물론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스위스는 자기들이 더 좋다고 할 거고, 네덜란드도 자기들이 더 좋다고 할 거고, 미국도 자기들이 더 좋다고 할 거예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 앉아서 짜장면 시켜보세요. 금방 배달 옵니다. 여기 앉아서 족발 시켜보세요. 금방 배달 옵니다. 이렇게 배달해주는 나라는 내가 알기로 세계에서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제가 지하철을 계속 타고 다니는데요. 또 잘 만들어놨어요. 굉장히 유명한 정치가도, 굉장히 유명한 시장님 출신도, 굉장히 유명한 대통령도 그걸 속아서 자살로 끝내는 거예요. 아, 그렇게 노아 홍수 때 사람들은 상상도 못한 홍수였다고 말하겠죠. 어째 이런 재난이 오냐고 말하겠죠. 그러나 노아는 백 년 전부터 준비해온 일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노아 보고 뭐라고 했겠어요? 미쳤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저게 뭐하는 짓이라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같은 패턴으로 지금 우리 하는 일을 세상 사람들이 다 좋게만 말하겠습니까? 이상하다고, 미쳤다고. 그러나 이거는 하나님이 이 나라를 건지려고 하는 노아 방주를 준비하는 역사가 광화문 태극기를 통해서 우리 전 목사님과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따라잡시다. 내가 이 시대의 노아다. 시작. 나라를 구원하고. 그런데 왜 자꾸 자살을 할까? 보니까 그 속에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 첫째는 거짓말이 들어있어요. 거짓말이 들어있어요. 깨달으세요. 거짓말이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그게 무슨 거짓말이냐? 죽으면 고통은 끝난다. 아니에요. 천국 가야 고통이 끝나지 지옥 가면 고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제발 자살하지 마세요. 제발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 고속도로를 놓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들 타고 다니려고 고속도로 만든다. 그렇게 거짓말했어요. 그런데 거기를 지금 누가 타고 다닙니까? 다 저와 여러분이 다 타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왜 지들 탄다고 거짓말을 합니까? 대장동 사건의 주범은 윤석열이었다. 이상한 소리였어요. 뭔 관계가 있다고 되돌려보니까 조작이었어요. 없어서 그렇지 그때 언론이 있었다 뭐라고 그랬어요? 곡식 먹으려고 요셉이 혼자 다 저장, 저장한다. 그렇게 또 조작을 했겠지. 이 시대의 노아다. 시작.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목사 새끼들이 앞에 와서 왜 떠들어? 이게 무식이 충만해서 그렇습니다. 존 칼빈이가 제네바 시장을 했다고요. 아브람 카이파가 화란의 총리를 십팔 년에서 십팔 년, 덴마크의 지도자 그룬드비 달가스가 다 목사들이에요. 국가가 위기에 빠질 때는 목사들이 나서는 겁니다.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이제 만세 삼창을 마칠 텐데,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 또 아직 오시지 않으신 분들 지금 오백육십만까지 전진했습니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 불어라 이미 끝났어요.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가장 위대한 혁명을 완수하여 지구촌에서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가장 영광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꼭 아침 열 시에 하는 이 어, 너알아 티비, 또 지금은 일천만 티비를 꼭 시청해 주시고, 일천만 티비에 열 시에 동시 시청률이 천만 명만 들어오면 지구촌의 혁명은 끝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전부 다 일어나셔서 양면의 성경에 펴주시고 만세 삼창 이후에 우리 아코시아 때 상대되신 김수현 대표의 행진선이 있겠습니다. 자, 연사들 이쪽으로 좀 오십시오. 아, 예, 예. 자, 전부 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연사들 이쪽으로 오십시오. 전부 다.
자, 만세 삼창은 마이크 마이크 삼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만 얘기하고 만세삼창하겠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우리한테 즉각 닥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제가 만세 삼창을 부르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자유마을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자, 이제 김수일 대표의 행진 선언이 있겠습니다. 행진에 참석하는 이쪽으로.
자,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부터 총사령관님의 행진명령을 선포하겠습니다. 네 시 사십. 자, 지금 행진을 출발하는 자리에 국민혁명의장님이신 전광훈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행진 출발.
나중에 잠깐 제가 못 갑니다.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에 그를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 그대는 참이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